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수업 계획에서 말씀드렸던 거랑 비슷하게 수업은 진행이 됐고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분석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소리가 나는 대로 무언가를 쓰려 했을 때 그게 잘 써지냐의 문제점을 가지고 저희가 뭔가를 해소시켜 나가고자 했던 게 있죠. 그 부분에서 판단된 거는 생각보다 훨씬 잘하더라 라는 게 있습니다. 다만 한 단어씩 이제 말씀드려보면서 설명을 드리자면 ache라는 단어를 쓸 수 있는가를 소리만 내고 물어봤을 때 EAKE를 쓰거든요. AKE가 ache라는 인지가 있기 때문에 그 앞에 뭔가가 들어가야 될 것 같다는 유추를 하고 그래서 EAKE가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경험상 ache가 통증이나 이런 걸로 쓰인다는 거 이렇게 읽히지 않거든요. 절대로 제가 생각할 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H라고 읽혀야지 그렇게 되려면. 근데 ache라고 읽히거든요. 저건 약간 써진 대로 읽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영어가 경험상으로 읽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학생이 단어를 많이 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ache를 포함한 여러 가지의 단어를 줬습니다. headache, toothache, 그 다음에 backache 이렇게 해서 세 개 정도를 줬어요. 그래서 이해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마이크를 쓰라고 했는데 YKE를 썼거든요. 근데 이것도 유추는 잘했는데 근데 만약 경험이 더 있었다면은 철자들의 중간에 Y를 넣는 건 잘하지 않아요. 네, 잘 안 해요, 이거는. 근데 그런 경험이 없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럴 수 있죠. 조금씩 잡혀가면 되고 ike 발음은 IKE인데 이거는 약간 헷갈려서 그렇게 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fight를 했을 때 유추는 잘했어요. Ite에다가 f가 들어가니까. 근데 여기에서 재밌는 건 뭐냐면은 P로 시작하는 거, F로 시작하는 걸 중간에 많이 배치를 해봤는데 P랑 F는 다 맞춰요. 그러니까 이게 쌍순 파열음인가 그럴 거예요. 뭐, 그러니까 F는 이렇게 윗입술이랑 아래 이빨이랑 이렇게 붙었다 떼면서 나는 바람이 새는 소리이고 P는 이렇게 파열되는 소리거든요. 근데 그 두 가지의 소리는 기가 막히게 잡아낸다 라고 보여지고요. 잘했다. 근데 이것도 경험이 없어서 틀렸다 라고 보이는 거죠. 그래서 거의 다가 그 소리를 그 문자로 출력해내는 능력의 부족이냐 아니면 경험의 부족이냐 이런 부분들을 다뤘을 때 저는 후자라고 생각을 해요. 경험의 부족이다. 그리고 전자도 약간 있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요 정도 수준이면 자연스럽게 고쳐질 것 같고요. 그리고 그 경험의 부족 부분은 계속해서 시켰을 때 안 되는 부분들을 주면 돼요. 그 단적인 예가 커뮤니티를 써보라고 했을 때 정확히 철자를 맞춰내거든요. 이거는 절대 못 맞출 철자예요. 왜냐면 M 두 개인지 하나인지 어떻게 알아요? 소리만 듣고. 근데 학생은 이걸 맞춰냈잖아요. 경험으로 맞춘 거예요. 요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경험 부족이기도 하면서 지식 부족이기도 한 게 이제 SH 발음에 대한 이해 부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shake를 할 때 sake를 쓰더라고요. she 발음이랑 S 발음이랑 약간 헷갈리는 거죠. 요런 게 있어요. 이것도 경험 부족이다. show ball이라고 shovel이라고 읽어줬을 때 자기가 아는 show랑 ball을 합쳐서 show ball을 만들어냈어요. 근데 shovel이었습니다. 답은. 삽이라는 단어를 몰랐기 때문에 생긴 일인데 알면 된다. 경험으로 잡아가고 있고 그런 식으로 해서 발음 조금 잡고 그리고 나서는 저희 오늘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밝게 잘 임하고 있고 좋아지고 있는 게 보여요. 계속해서. 그리고 이해를 좀 할 수 있도록 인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됐던 거는 그걸 물어봤어요. 소리만 듣고 단어를 적을 때 그걸 맞출 수 있을 확률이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냐라고 했을 때 한 7할의 확률로 자기가 맞춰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일단 수업 초반부 얘기를 들어보면. 근데 그렇진 않거든요. 쉽지 않아요. 근데 이 이해가 있다라는 것 자체로만 그리고 제가 이걸 언급하고 보여줬다라는 것 자체로만 아마 그런 것들이 곧 생길 겁니다. 그래서 경험적으로 알 수밖에 없는 것들을 제외하고 소리만 알아도 쓸 수 있는 것들은 웬만하면 맞아 떨어지게 가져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은 뭐가 있을까요? 다른 부분들은 딱히 없습니다. 오늘 중요했던 건 그거예요. 아, 그리고 또 이해를 줘야 됐던 게 지금 읽고 있는 교과서 본문인데 그게 중학교 때 근데 나중에 중학교 가서 그걸 다 외우라고 하는데 다 외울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봤을 때 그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약간 근데 약간 좀 자신감이 있는 편이에요. 제가 볼 때. 그래서 그럴 수 있을 것도 같다라고 말하면 그럴 수 없을 거라고 <laughs> 생각할 수도 있어요. <laughs> 근데 그거를 할 때 어떤 사람은 영어 흡수력이 좋아서 몇 번 읽으면 다 외워버리고 어떤 사람은 100번, 1000번 읽어도 못 외운다. 근데 학생은 아마도 전자에 속하게 될 것이다. 왜냐면 영어 이해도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한다고 말을 해줬고요. 나중에 아마 그런 것들 시키면 잘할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때까지 시간이 조금 남았으니까 뭐 큰 걱정하진 않습니다. 문제가 크다고 판단됐던 부분들 거의 다 잡아냈고 지금 이제 전에 좀 이렇게 학습 결손이 있는 것들 따라잡는 과정이 있는데 네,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지는 않고요. 다만 이제 이런 부분이 있죠. 요게 어디였을까? 고질적이라기보다는 좀 문제가 있는 게 있는데 이런 거예요. pure라고 했을 때 R, E, E 앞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R이 들어갈 때 R의 위치가 한 칸 뒤로 밀리는 현상을 자꾸 보이더라고요. 철자를 쓸 때. 이게 왜 그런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학생이 가진 어떤 노이즈가 있나 봐요, 뇌에. 이것도 마찬가지죠. church가 나오려면 U가 나오는 게 여기에 정상적인데 U는 안 나왔다고 해도 E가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건 간에 여기에 어쨌거나 여기에 지금 모음이 하나가 나왔어야 되는 자리인데 R이 먼저 나와버리죠. 요런 게 좀 보여요. 많이 봤거든요, 저는. Shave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얘가 V가 마지막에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한 칸 와야 되는데 요런 것들. 이것도 요건 아니고 얘도 아니고 네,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어요, 숙제에서. 근데 점점 괜찮아지겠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생이 일단 인지하고 나 왜 그러지? 문제 인식하고 고치고자 한다면은 옆에서 가이드라인만 잡아주고 지켜봐주면 고쳐질 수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